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재미한국학교 동북부 협의회가 창립 30주년을 기념하고 제33차 학술대회 기금 모금을 위한 후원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한국학교 학생들이 미국과 한국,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인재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미한국학교 동북부협의회가 창립 30주년을 기념하고 학술대회 기금 모금을 위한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어제 저녁 뉴저지 티넥에 위치한 나비박물관에서 진행된 행사에는 재미한국학교 관계자들과 지난 8일 새로 부임한 김기환 주 뉴욕 총영사 등 총 250여 명이 참석해 창립 30주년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경욱 재미한국학교 동북부협의회장은 한국학교 선생님들의 지속적인 참여가 있었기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적극적인 활동을 부탁했습니다.
오늘 이 30주년을 맞이해서 여기 와주신 모든 선생님들이 주인공이신데 교장 선생님이야 모든 선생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 이 전국 학술대회가 성황리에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끝까지 후원을 해주시면 아마 좋은 학술대회를 저희가 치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최미영 재미한국학교협의회 총회장은 한국학교는 단순히 한글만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뿌리 깊은 정체성을 확립하도록 도와주는 학교라고 강조하며 한국 학생들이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길 기원했습니다.
우리 한국학교는 한국어를 배우는 곳이 한국어만을 배우는 곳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광복 70주년을 맞이해서 한반도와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해 이바지할 수 있는 바른 정체성을 가진 재미 한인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학생들을 교육하고 돕는 곳이 바로 한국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재미한국학교 차세대 발굴을 위한 33차 전국학술대회는 오는 7월 16일 개최됩니다. 채널K 뉴스 박민기입니다.
정식 발대식을 앞두고 있는 뉴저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가 기자회견을 열고 단체 설립 목적 및 임원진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가안보 없이는 대한민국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보장할 수 없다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활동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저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가 발대식에 앞서 단체와 임원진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재향군인회 임원들과 이종철 팰리세이즈팍 시의원이 참석해 단체의 창설 목적을 밝혔습니다. 이영린 뉴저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회장은 불안정한 국정안보를 더 이상 수수방관할 수 없어 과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총칼을 들고 싸웠던 대한민국 육해공군 장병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며 뉴저지 재향군인회 설립 취지를 소개했습니다.
과거에 총칼을 들고 나라를 지키던 우리 예비역 육해공군 장병들이 오늘 모여가지고 그동안에는 우리 뉴저지에 재향군인회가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우리 뭉쳐서 뉴저지 재향군인을 창설하고자 합니다.
권영진 재향군인회 간사는 안보의식 없이는 국가 발전도 있을 수 없다며 단체의 활동 방향을 종북 척결로 잡고 활발한 활동을 펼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안보 없이는 국가 발전 아무리 안보 없이는 아무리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니까 우리가 재향군인회가 미국 뉴저지의 재향군인회가 발족한 그 원인이 바로 종북 척결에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는 우리나라가 생존할 수 없습니다.
뉴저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발대식 및 제1차 안보포럼은 오는 4월 18일 오후 6시 린드버그 펠팍 초등학교에서 개최됩니다. 채널K 뉴스 박민기입니다.
한국병무청이 해외 체류 병역 기피자 명단을 공개할 방침입니다. 오는 7월부터 병역 기피자들의 개인 인적사항이 인터넷상에 공개됩니다. 병무청은 어제 병역 의무 기피자의 인적 사항 등을 인터넷 병무청 홈페이지에 공개하도록 하는 내용의 병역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새롭게 개정된 병역법 하위 법령은 오는 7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그동안 병무청은 병역 의무자 가운데 국외 여행에 허가나 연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기간 해외에 체류하고 있는 이들에 대해 별도의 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재외공관의 협조에도 불구하고 소재 파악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LA 총영사관 관계자는 고의적으로 병역을 피해 해외에 체류하고 있는 사람들의 신상이 인터넷으로 공개될 경우 이들의 소재지 파악이 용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방병무청장을 위원장으로 한 인적사항 공개 심의위원회는 잠정 공개 대상을 선정하고 당사자에게 통지한 이후 6개월간 위원회 심의를 거쳐 공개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뉴욕과 필라델피아 평통 자문위원 접수가 어제 마감됐습니다. 모집 정원 이상의 신청서가 쇄도했지만 총영사관은 이례적으로 신청자 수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은 어제 총 161명의 자문위원을 모집하는 뉴욕 평통과 50명을 모집하는 필라델피아 평통 자문위원 접수를 마감했습니다. 그 결과 모집 정원 이상의 한인들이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총영사관은 후보자 선정 후 낙선자들의 항의를 우려해 정확한 신청자 수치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총영사관이 평통 자문위원 신청자 수치를 밝히지 않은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총영사관은 당초 지난 6일 신청서 접수를 마감할 예정이었지만 3일 더 연장했습니다. 전체 자문위원 가운데 일정 비율 이상을 참여시켜야 하는 여성 지원자 30%와 40세 미만의 청장년층 10%의 지원자 신청이 저조했기 때문입니다. 총영사관은 7명으로 구성된 자문위원 추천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최종 후보자 추천 명부를 다음 주 중 평통사무처로 송부할 예정입니다. 추천위원회는 김기환 총영사와 정재균 뉴욕 평통회장, 기타 한인사회 대표 인사들도 참여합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행정명령 시행이 갈수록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법무부가 요청한 행정명령 가처분 결정에 대한 긴급 유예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법무부는 텍사스 연방법원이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행정명령의 시행 중지를 명령한 것과 관련해 긴급 유예 신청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텍사스 연방법원은 지난 7일 연방법무부가 낸 긴급 유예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텍사스주 연방지방법원의 앤드류 헤이넌 판사는 법무부가 오바마 대통령의 행정명령이 왜 긴급하고 즉각적으로 이행돼야 하는지에 대한 합리적 이유를 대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만일 그런 필요성이 있었다면 국토안보부가 이미 몇 년 전에 이 프로그램을 시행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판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바마 행정부는 오는 17일 애리조나주 뉴올리언스 소재의 제5 순회 항소법원의 판단이 나올 때까지 불법 체류자 추방 유예 조치를 이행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한편 제5 순회 항소법원은 최근 불법 체류 청소년의 추방을 유예하도록 한 오바마 대통령의 2012년 행정명령이 정당하다는 판결을 내린 바 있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주요 정책을 주민 스스로 결정하는 뉴욕시 의회 시민 참여 예산 투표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16세 이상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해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권리이기도 하지만 지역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올해 시민참여 예산 투표를 실시하는 선거구는 총 24개로 이 가운데 한인 밀집 지역은 베이사이드 일대인 19선거구가 포함됐습니다. 19선거구는 베이사이드 고등학교의 음악 스튜디오 개선과 PS 169 초등학교의 강당 개선, PS 159 초등학교 교실용 컴퓨터 기술의 개선 외 7가지 등 총 10개를 공공사업 안으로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주민이 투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사업은 총 5개로 제한됐습니다. 투표 일정은 19선거구의 경우 13일부터 17일까지 8개 장소에서 실시되지만 각 선거구별로 다르게 진행됩니다. 투표는 유권자 등록 여부나 체류 신분에 관계없이 해당 선거구에 사는 16세 이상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맨해튼 이스트빌리지 주변 건물들에서 안전에 중대한 결함이 발견됐습니다. 특히 이 지역은 최근 가스 폭발, 붕괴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안전 문제가 심각함을 보여주었는데요. 당국이 무더기 위반 사항을 적발하고 사고 예방에 나섰습니다. 뉴욕시 주택보존개발국은 지난 3월 26일 가스 폭발이 일어난 건물 주변에 대해 일제 안전점검을 실시한 결과 50여 곳에서 관련 규정을 위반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가스관을 불법으로 연결한 혐의를 받고 있는 사고 건물주 마리아 하리넨코 소유의 또 다른 건물에서 불법 가스 계량기 설치와 무허가 보일러 설치, 불법 배관 공사 등이 적발됐습니다. 이 밖에 다른 건물들에서도 잠금장치나 창문, 난간 결함부터 화재 시 대피용 비상계단 부재와 지하실 불법 개조, 불법 배관 공사 등 다양한 위반 사실이 포착됐습니다. 주택보존개발국은 세입자가 불법으로 무자격 건설업자를 동원해 가스관을 설치하지 않았는지 등을 점검하는 것도 건물주의 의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사고 예방을 위해 콘에디슨을 비롯한 각 정부기관과 협력하고 안전관리에 소홀한 건물주들을 색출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산세는 주택 소유주만 내고 임대 주거자들은 별 문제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지만 누구나 직간접적으로 재산세를 내고 있습니다. 뉴저지주 부동산 재산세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금융정보 제공 웹사이트인 월렛허브가 최근 공개한 2015년 전국 부동산 평균 재산세 보고서에 따르면 뉴저지주의 중간 주택가 평균 재산세는 3,971달러로 전국 1위에 올랐습니다. 전국 평균은 2,089달러로 집계된 가운데 2위는 3,939달러의 일리노이주, 3위는 3,629달러를 기록한 뉴햄프셔주가 차지했습니다.
뉴욕은 2,734달러로 11위에 올랐고 인근 커네티컷은 3,301달러로 6위에 올랐습니다. 중간 주택가의 평균 재산세가 가장 낮은 주는 하와이로 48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중간 주택가가 아닌 전체 주택가의 평균 재산세가 가장 높은 주는 지난 2014년 기준 15,625달러를 기록한 뉴욕이었고 2위는 뉴저지로 8,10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3위는 뉴햄프셔가 5,795달러, 4위는 커네티컷 5,646달러, 5위는 하와이 5,024달러로 중간 주택가 순위와는 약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전체 주택가 평균 재산세가 가장 낮은 주는 618달러를 기록한 앨라배마가 차지했습니다. 범죄 피해를 당해도 보상을 신청하는 절차가 복잡하거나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게 됐는데요. 상담에서부터 피해 보상, 의료비까지 간편할 뿐 아니라 한국어 설명서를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범죄 피해 보상 신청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오는 6월부터 주 전역에서 공식 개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피해자들은 뉴욕주 범죄 피해자 지원국 웹사이트에서 신청 양식을 다운로드받아 프린트하고 기재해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새로 개통되는 웹사이트를 통해 실시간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피해자들은 웹사이트에서 범죄로 인해 발생한 부상에 대한 의료 진료나 카운슬링뿐 아니라 범죄로 인해 분실한 물품의 보상 신청과 경제적 비용 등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새 온라인 시스템으로 보상 신청 기간이 단축되는 것은 물론 신고 내용의 오류 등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이번 새 온라인 시스템의 개통이 범죄 피해자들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뉴욕주 범죄 피해자 지원국은 웹사이트에서 한국어로 된 설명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LA에 기반을 둔 대북 지원 활동가가 최근 북한에서 추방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북한이 최근 구호 활동가를 억류하거나 추방하는 일이 늘고 있는데요. 남북 관계나 북미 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년 가까이 인도적 대북 사업을 펼쳐온 한인 활동가 샌드라 서 씨가 최근 북한을 방문했다가 추방을 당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서 씨를 모략과 선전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추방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서 씨가 지난 1988년부터 북한에서 인도주의 활동을 하면서 은밀한 방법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제작해 북한을 모략한 혐의라고 보도했습니다.
남가주 지역 대북 지원단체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서 씨는 LA 한인타운 윌셔 블러바드에 사무실을 둔 민간 구호단체 밀알협회를 통해 북한의 인도적인 사업을 펴왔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70대 후반인 서 씨는 최근까지도 1년에 수차례씩 북한을 방문해 의약품과 의료기기, 식량, 의류 등 인도적인 지원 사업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도 북한은 최근 남한 주민 2명을 간첩 혐의로 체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60세의 김국기 씨와 55세의 조충길 씨는 중국에서 지내온 두 사람이라고 밝혔으며 각각 국정원 요원에게 매수돼 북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체제 비방, 위조 화폐 생산과 탈북 안내 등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중국 내 국정원 거점 이름을 밝혔으며 북한에 정식으로 사죄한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심원입니다.
재생불량성 빈혈, 골수 형성 이상 증후군이라는 희귀병 들어보셨나요? 모두 골수 이식이 절실한 병들인데요. 우리 주변에는 이런 희귀병으로 골수 이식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들을 돕기 위해 아시안 골수 기증협회와 한인사회가 힘을 합쳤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시안 골수기증협회 A3M이 생명을 살리는 골수기증 등록 캠페인을 통해 이웃사랑 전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A3M에 따르면 몇 차례의 홍보로 알려진 일라이자 김, 리사리, 김세연 등 3명의 한인 이외에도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저희 한인 중에서 그 혈액 관련 질병, 정확히 말하면은 골수 이식이 필요한 환자들이 1년에 68명 정도 이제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68명 환자가 나오고 그 얘기는 이제 한 달에 뭐 6명 정도가 꾸준히 환자들은 발생을 하고 있어요.
골수이식 환자들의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자 한인사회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안 골수기증협회의 기자회견이 열린 북창동 순두부 윌셔 지점은 매월 한 차례씩 골수기증 등록 캠페인 홍보 부스를 마련하기로 했고, 한남체인 플러튼 지점과 플러튼 자생한방병원에도 매달 정기적으로 골수기증 등록 캠페인을 위한 부스가 마련됩니다. 리서리 씨의 언니 켈리 메렐 씨는 한인들의 조그마한 관심이 15년째 투병 중인 동생에게는 큰 힘이 된다고 말합니다.
Anybody that is willing to come out and consider being a donor, you could be saving her life. You could be saving anybody's life.
환자들을 후원하기 위한 미라클 콘서트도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가수 하동균과 이정이 출연하고 K타운 호프와 유스타미디어가 주최하는 이번 콘서트에는 재생불량성 빈혈 환자인 일라이자 김군과 골수 형성 이상 증후군 환자인 리사 리 씨와 가족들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2014년 통계 자료를 보니까 전체 기증인이 앞으로 저희가 미라클 콘서트를 또 개최를 하는 이유가 단순히 가수분들이나 이런 그 많은 사람들을 모여서 끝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저희가 관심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한편 골수기증자 등록은 건강이 양호한 사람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A3M에 문의해 무료로 구강세포 채취 키트를 신청하면 됩니다. TVK 뉴스 김지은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일본에 또 초대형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2011년 동일본 대지진보다 더 클 것이라는 예보에 일본이 초비상입니다. 지진 발생 30초 전이라도 감지를 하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도쿄 신주쿠의 고층 빌딩. 두 건물이 휘청거리며 흔들리는 모습이 눈으로 감지됩니다. 요코하마 70층 타워 건물의 경우 유리창이 깨지고 내부 장식들이 우수수 떨어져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結構長い間だったですね。怖かったですね。
일본 동쪽 해저 난카이 트라프에서 거대 지진이 발생하면 수도권은 동일본 대지진 때보다 훨씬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예상 강도는 리히터 규모 9.1, 일본 정부 추산으로 최악의 경우 사망자는 32만 3천여 명, 동일본 대지진의 17배 이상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もしこれでですね、数年以内ぐらいに南海トラフ地震が起きたとすれば、先駆けだったと言われるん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
도쿄, 요코하마 등 수도권 일대 3m 높이 쓰나미가 덮쳐 해발 고도가 낮은 지하철역은 침수와 함께 인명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큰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鉄筋コンクリートの建物のですね、2階以上にいれば津波の被害を避けることができると。
도쿄에는 쓰나미를 막을 수 있는 수문들이 곳곳에 있지만 동일본 대지진 때는 수문을 제때 닫지 못한 곳이 6곳이나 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난카이 트라프에서 일어나는 지진을 30초라도 먼저 알 수 있게 홋카이도에서 해안을 따라 5,700km를 광케이블로 연결하는 지진 관측 장비를 설치 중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맨해튼 웨스트 빌리지에서 지하 상수도관의 파손으로 지하철 선로가 물에 잠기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뉴욕시경은 8일 오후 6시 45분쯤 맨해튼 13가와 7번가역 지하에서 길이 12인치의 상수도관이 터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고로 플랫폼이 물바다가 되면서 인근에 도착한 일본 전철 탑승객 500여 명이 긴급 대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시경이 맨해튼 그로서리와 세탁소를 대상으로 권총 강도를 벌이고 있는 백인 용의자를 공개 수배하고 있습니다. 뉴욕시경은 권총을 든 백인 용의자가 지난 2일과 4일, 6일 등 일주일 동안 7차례에 걸쳐 맨해튼에서 권총 강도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의 얼굴이 담긴 CCTV 화면을 공개하고 40대로 추정되는 백인은 범행 당시 검은 자켓과 야구 모자를 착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티브 이 뉴저지주 검찰청 소비자 보호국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불공정 사기 거래 방지를 위한 소비자 보호 세미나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세미나는 오는 23일 오후 7시 뉴저지 한인회관에서 열릴 계획입니다. 이 국장은 이번 세미나에서 한인들의 일상생활에서 겪는 부당 사기와 불공정 거래를 방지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 등을 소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병무청이 재외국민 초등학생도 참여할 수 있는 제5회 전국 어린이 그림 글짓기를 공모합니다. 주제는 병역 이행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그림이나 글짓기 작품을 병무청에 우편이나 전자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접수 마감은 5월 22일까지, 결과는 6월 병무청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됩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국방부 장관상과 50만 원 상당의 부상이 주어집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지역에 따라 간간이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0도, 섭씨 15도, 밤 최저 기온은 42도, 섭씨 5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아주 맑고 쾌청한 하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월요일은 가끔 구름이 끼겠지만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포근하겠습니다. 화요일도 지역에 따라 간간이 구름이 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